이어서 두 번째 테마, 화장품 테마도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님, K 화장품의 인기가 상당한데요. 실적 시즌을 앞두고 반도체만큼이나 기사에서 많이 보도되는 게 화장품인 것 같아요. 화장품 모멘텀 어떻게 보실까요?
네, 화장품 섹터 두 번째로 좀 가지고 왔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화장품을 가져온 이유는 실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화장품과 관련된 종목들이 미국에 수출하면서 관세와 관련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이 부분은 영업이익이 조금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요소라고 봐야 되지만 사실 미국 시장에서도 그러한 영업이익이 줄어드는 부분을 감안하고 보더라도 확장에 대한 속도, 화장품의 수출에 대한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나오고 있는 만큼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가져도 됩니다. 그리고 국내 화장품 주들이 미국에만 팔고 있는 것이 아니죠. 유럽이라든지 다른 글로벌 지역에서도 굉장히 높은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삼 분기 실적 시즌에서 화장품 꼭 한번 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굉장히 가파른 상승이 나오고 있는 화장품 섹터, 올해에도 좋은 성장이 나오고 있는 건 모두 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올해의 성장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는 내년에도 수출 올해보다 십 퍼센트 더 이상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자리라고 한다면 미래의 가치까지 선 반영할 수 있는 게 주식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만큼 기회는 여전히 열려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기사를 한번 보시면 K뷰티 이제는 중동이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유럽이라든지 미국 시장에서 좀 벗어나 중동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화장품주들의 실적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봐야 될 건 아무래도 APR일 것 같습니다. 화장품 주들 중에 아무래도 대장주라고 봐야 되겠죠. 지속적으로 상승 자리가 나오고 있는 종목인데 그 상승에 대한 근거가 너무 확실합니다. 이 분기 실적으로도 보여드렸습니다. 컨센서스를 뛰어넘는 실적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삼 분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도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의 기사를 보시면 삼 분기에 역대 실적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충분히 실적 기대감과 더해서 주가 상승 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장품만이 아니고 최근에는 피부과용 의료기기 시장까지도 진출을 하고 있는 만큼 성장 모멘텀이 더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주가 상승 여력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매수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APR 같은 경우에 사실 시장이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도 큰 눌림 없이 지속적인 상승 추세, 특히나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지속적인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삼 분기 실적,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횡보 자리가 나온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다시 한번 레벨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휴 전에 수급이 좀 쏠리면서 상승분이 먼저 나왔었던 만큼 연휴가 끝나고 나서는 일시적인 눌리는 구간이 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매수하기보다는 실시간으로 하단 참고하셔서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눌리는 자리에서 한번 진입을 해보신다면 확실하게 좋은 수익 자리 저와 함께 가져가실 것 같습니다. 에이피알과 관련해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확실하기 때문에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보시되 적절하게 진입해야 될 시점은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코스메카 코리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메카 코리아도 말씀드린 대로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데요. 최근에 삼 분기에 견조한 실적이 나올 것이라고 하면서 목표가를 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실적으로 입증될 시간이다라는 하나증권의 보고서, 여러 증권사에서 계속해서 목표가를 올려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상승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실적 발표 전인 지금 시점이 좋은 기회가 된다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코스메카 코리아 차트를 한번 보시면 에이피알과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 강한 상승 구간을 유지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지금 구간 실적 부분 그리고 valuation 쪽 부분에서도 상당히 낮은 valuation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자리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연휴 이후에 팔월 십일일 날 고점 라인까지 돌파하게 된다면 추세 상승 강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 valuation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코스메카 코리아는 연휴 이후에 바로 한번 매수 진입도 저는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좋은 실적 기대해 보면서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는 실리콘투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실리콘투도 마찬가지로 화장품과 관련해서는 중요한 게 실적 두 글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리콘투도 삼 분기에 굉장히 좋은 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삼 분기에 성수기에 진입을 할 것이다라는 예상 그리고 일조 매출이 가능할 것이라는 유안타증권의 보고서가 있고요. 키움증권에서도 삼 분기 성수기에 진입을 하면서 실적 성장을 계속해서 이뤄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실리콘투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 분기 실적이 조금 아쉬웠던 것은 사실입니다. 성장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만 컨센서스보다 조금 하회하는 실적을 보여주면서 눌리는 구간이 좀 나왔는데 저는 이 구간이 오히려 기회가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삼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실적 성장이 나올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의 상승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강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실리콘투도 마찬가지로 연휴 이후에 바로 한번 매수 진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화장품과 관련된 종목들은 실적에 대한 기대감, 특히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지금 시점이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APR 같은 경우에 지금 단기간의 상승 기대감이 조금 더 선반영이 되었던 만큼 눌리는 구간에서 한번 진입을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나머지 두 종목은 바로 한번 진입이 가능하다라고 전략을 좀 종목별로 나눠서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화장품과 관련된 종목 삼 분기 실적 충분히 기대해도 되는 만큼 좋은 수익이 기대되고요. 자, 오늘 세 종목 매수 관점으로 제시해드렸습니다. 화장품과 관련된 종목으로도 저와 함께 매수 수익 한번 크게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화장품 테마 알아보고 왔습니다. 내년에 화장품 수출이 두 자릿수 성장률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호실적 기대감으로 APR과 코스메카 코리아 그리고 실리콘투의 매수 전략 알아봤고요. 다만 APR 같은 경우 바로 진입보다는 눌림목에서의 매수 전략을 제시해 주셨던 만큼 장중 실시간 타점은 자막 하단 통해서 함께하시기 바랍니다.